그날 밤 왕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참 뒤 왕이 물었습니다.
티모스, 네 이야기엔 항상 질문이 있구나. 질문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질문이 있어. 어? 그거 곤란해. 질문은 곤란하지. 절대 교만하지 말게. 자네 이야기 속에 담겨져 있는 통찰이 독이 될 수도 있다. 사실은 명심, 명심하게 절대 내가 충고하겠네. 자비로운 나의 말 절대 잊지 말게. 음, 너무 큰 생각과 음, 너무 큰 지혜는 오히려 자네를 위험하게 만들 걸세. 독이 생길 걸세. 저들이 자네를 노려, 저들이 자네를 목을 낚아채 채, 채, 채. 지혜를 숨겨보게. 꽁꽁 적을 만들지 말게. 그게 진짜 영리한 이야기꾼일세. 헤이! 모두가 기분 좋은 얘기.
그런 얘기만 해, 그런 얘기만 해, 돌려 말하지 마.
돌리지 마.
그런 얘기만 해, 모두를 곤란케 하지 마.
공정하고 정의로운 왕이시여, 티모스가 이야기 속에 칼을 품고 그리스의 위대한 신들을 모욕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웃고 즐기며 심지어 비웃게 했나이다.
왕은 신하들의 말을 가만히 듣더니 짧고 쉬운 한마디를 합니다.
죽여라!
저자를 죽여, 저자를 없애, 신성 모독죄로 없애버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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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버려, 아, 아, 아.
뭐해? 나야? 어, 나구나. 웃기니? 야, 찍지 마. 집어넣어.